유적 속 보물찾기, 천마총의 보물들. 2023년은 천마총을 발굴 조사한 지 50년이 되는 해입니다. 국립경주박물관에서는 천마총 발굴 50주년을 기념하는 천마, 다시 만나다 특별전이 열렸죠. 1973년 발굴되며 상상도 못한 유물들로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한 천마총은 어떠한 곳이고 천마총에서 어떤 보물들이 발견되었는지 차근차근 소개드리겠습니다. 하나, 천마총은 어떠한 곳인가? 경주에서 만나는 푸르른 동산들. 경주에 처음 온 방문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는 이들 언덕은 신라 때의 옛 무덤이에요. 신라인들의 커다란 무덤은 경주 곳곳에 퍼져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경주시 중심부에 밀집해 있습니다. 옛 무덤들이 몰려있는 이 일대는 사적 경주 대릉원 일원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사적 경주 대릉원 일원의 중심에는 미추왕릉이 있는데 삼국사기에 미추왕이 죽고 대릉에 장사 지냈다는 기록이 있어 미추왕릉이 있는 이 일대를 대릉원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천마총은 미추왕릉처럼 대릉원에 위치한 신라 무덤이에요. 천마총은 1973년에 발굴되기 이전에는 단순히 155호분이라 불리는 무덤이었습니다. 155호분의 발굴은 1971년에 세운 경주관광 종합개발계획에서 비롯되었어요. 미추왕릉 주변의 고분들 중 두 기 정도를 발굴하고 내부를 그대로 보존 공개하여 일종의 야외 박물관으로 삼는다는 사업계획에 따라 처음에는 미추왕릉 주변 고분들 중 가장 규모가 큰 무덤인 98호분을 발굴하려 하였으나 거대한 98호분은 경험을 좀 더 쌓은 후 발굴하자는 판단하에 그보다 조금 작은 155호분을 먼저 발굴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발굴하고 보니 155호분은 어마어마한 무덤이었어요. 1973년 155호분의 발굴 현장에서는 금관, 금제 허리띠, 금제 관모 등 화려한 유물들이 쏟아져 나왔고 특히 신라인의 그림 솜씨를 엿볼 수 있는 천마도 장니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다량의 유물이 출토되었음에도 155호분의 주인이 누구인지는 명확히 밝히지 못해 출토 유물 중 대표격인 천마도 장니에서 이름을 따 155호분은 천마총이라 불리게 되었어요. 이후 천마총은 정비를 거쳐 사람들이 내부를 관람할 수 있도록 공개되었습니다.
관람객들은 안에 들어가서 천마총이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살필 수 있어요. 나무 덧널 안에 나무 관과 부장품 수장궤가 놓이고 나무 덧널 위로는 돌무더기를 쌓은 후 흙으로 덮은 구조로 돌무지, 덧널, 무덤이라는 신라 전기에 유행한 무덤 양식입니다. 이 돌무지 덕분에 천마총을 비롯한 돌무지, 덧널 무덤들은 도굴이 어려웠고 다른 형태의 무덤에 비해 비교적 유물이 잘 남아있어요. 추가로 1973년 4월에 첫 삽을 뜬 천마총보다 계획이 늦춰진 98호분은 1973년 7월부터 발굴 조사에 들어갔는데 여기서도 금관, 금제허리띠, 금제관꾸미개 등 화려한 유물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천마총과 마찬가지로 누구의 무덤인지는 밝히지 못하였고 98호분은 황남동의 거대한 무덤이란 의미로 황남대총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둘. 천마총에서 발견된 보물들. 천마총의 유물들은 대부분 나무관과 부장품 수장궤 내외에서 발견되었어요. 이들 유물 중 국보로 지정된 4건, 보물로 지정된 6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무관 안에서 발견된 유물. 국보, 천마총 금관. 천마총 나무관 안에서 발견된 신라 금관이에요. 머리띠에 세움장식과 드리개가 달린 형태입니다. 천마총 금관과 황남대총 북분 금관을 견주어 보면 천마총 금관은 세움장식의 마디가 4단이고 드리개가 2개인데 황남대총 북분 금관은 세움장식의 마디가 3단이고 드리개가 6개라는 차이가 있어요. 금관에 새긴 무늬나 주렁주렁 달린 곱은 옥과 달개 등 볼거리가 많은 화려한 문화유산입니다. 국보, 천마총 금제 허리띠. 천마총 나무관 안에서 발견된 금제 허리띠예요. 길다란 허리띠에 13개의 띠 드리개가 달려 있어요. 호화로운 길다란 두 띠 드리개와 다른 띠 드리개들에 달린 다양한 형상들이 재밌습니다. 보물, 천마총 목걸이. 천마총 나무 관 안에서 발견된 목걸이에요. 커다란 곱은 옥과 금, 은 등을 엮어 만든 호사로운 유물입니다.
보물, 천마총 환두대도. 천마총 나무관 안에서 발견된 칼이에요. 칼자루 끝이 둥근 고리 모양인 커다란 칼이라 환두대도라 부릅니다. 둥근 고리 안에 조각해 넣은 봉황이 인상적이에요. 나무관 곁에서 발견된 유물. 국보, 천마총 관모. 천마총 나무관 동쪽 편에서 발견된 관모라고도 부르는 고깔 모양의 관입니다. 다양한 무늬를 새긴 금판 여러 조각을 이어붙여 휘황찬란하게 만들었어요. 모자 위에 덧댄 장식 부분으로 추정되며 세월과 함께 유기물 재질은 사라지고 천마총 관모만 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부장품 수장궤 안에서 발견된 유물. 국보, 경주 천마총 장니 천마도. 천마총 부장품 수장궤에서 발견된 하늘을 달리는 말 그림이 그려진 장니 두 점이에요. 막을 장자에 진흙 니자를 쓰는 장니는 말을 탄 사람에게 흙이 튀지 않도록 안장에 다는 마구로 말다래라고도 부릅니다. 자작나무 껍질로 만든 장니에 신라인의 솜씨로 천마를 멋지게 그려넣은 아름다운 작품으로 보호를 위해 발견 후 정말 드물게 공개해온 귀중한 문화유산이에요. 국립경주박물관 천마 다시 만나다 특별전은 이러한 천마도 장니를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전시입니다. 보물, 천마총 금제 관식. 천마총 부장품 수장궤에서 발견된 관을 꾸미는 장식이에요. 귀를 쫑긋 세운 사슴 얼굴 같은 온순한 모양새인데 실제 착용하였을 때의 모습이 궁금합니다. 보물, 천마총 금제 관식. 천마총 부장품 수장궤에서 발견된 관을 꾸미는 장식이에요. 쭉 뻗은 모습이 지상으로 강화하는 새의 날개처럼 시원시원한데 사람이 쓰면 어떻게 보일지 궁금합니다. 보물, 천마총 유리잔. 천마총 부장품 수장궤에서 발견된 유리잔이에요. 실크로드나 바닷길을 타고 전래된 것으로 추정되는 흥미로운 유물입니다. 보물, 천마총 자루솥. 천마총 부장품 수장궤에서 발견된 손잡이 달린 솥이에요. 양머리 모양 주둥이가 귀엽습니다.
마지막으로 천마도 장니, 천마 그림 말다래. 귀로는 익숙하지만 눈으로는 낯선 궁금하던 문화유산을 천마총 발굴 50주년을 맞아 열린 특별전에서 드디어 만나게 돼 참으로 즐거웠어요. 천마총에서 나온 보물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국립경주박물관 천마 다시 만나다 특별전을 꼭 다녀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문가힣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